구약성경 사무엘상 17장 41절부터 49절까지 말씀을 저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블레셋 사람이 방패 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가니라. 그 블레셋 사람이 둘러보다가 다윗을 보고 업신여기니 이는 그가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다움이라. 블레셋 사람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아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하고 그 블레셋 사람이 또 다윗에게 이르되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하는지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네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블레셋 사람이 일어나 다윗에게로 마주 가까이 올 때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향하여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돌을 가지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치매 돌이 그의 이마에 박히니 땅에 엎드러지니라. 아멘. 네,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내용을 잠깐 복습해 보자면, 자, 다윗은 골리앗이 하나님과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스라엘의 군대를 모욕하고 조롱하는 그런 소리를 듣고 자신이 그 안에서 이제 거룩한 분노가 임했죠. 그래서 골리앗을 내가 상대하겠다라고 자원합니다. 그 다윗의 뜻을, 그 다윗의 말을 듣고 엘리압은 뭐라고 판단했습니까? 다윗을 교만하고 완악한 자다. 자기가 할 수 없는 것을 말하고 말뿐이고 그 말로 인해서 이스라엘 군대의 사기를 오히려 떨어뜨린다 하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사울은 다윗의 이야기를 전해 듣고 또 어떻게 했습니까? 현실적인 그런 판단을 통해서 이 사울이 자기의 이제 그 안에 있는 현실과 논리를 보는 그러한 판단으로 다윗을 만류했죠. 그는 어려서부터 용사인데 너는 그 앞에 상대가 될 수 없다 라고 사울은 말렸습니다. 하지만 끝까지 다윗은 자기의 믿음을 주장했고 사울은 결국 이 다윗이 골리앗을 상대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었습니다.
자, 사람들은 다윗을 보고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참 현실감 없는 그런 망상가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결코 망상가가 아니었죠. 왜냐하면 그는 현실 가운데 하나님을 수도 없이 경험하고 또 현실 가운데 하나님의 그 능력을 수도 없이 그의 삶 가운데에서 실현하고 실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어제 우리가 사자와 곰 이야기를 잠깐 나눴죠. 이렇게 현실 속에서 출발한 다윗의 믿음은 결국 이 골리앗을 보고도 어떤 믿음을 가졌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자와 곰을 찢어 죽게 하신 그 능력을 이때에도, 즉 골리앗을 향해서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서 그를 하나님을 모욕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무너뜨리게 하실 것이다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갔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사실 사람들이 보는 그 현실이 더 정확했죠. 왜냐하면 다윗의 눈에는 골리앗이 어쩌면 사자나 곰처럼 보였을지 모르지만 실질적으로 사람들이 보는 골리앗은 어떻습니까? 키로 따진다면 아마 다윗의 2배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체적이죠. 그러니까 이 체격 그리고 몸무게는 아마 4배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 갑옷의 무게랄지 또 창의 무게랄지 이런 것들을 따져봤을 때 골리앗의 키는 다윗보다 한 2배 정도, 몸무게는 대략 4배 정도 더 무거웠을 것이라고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골리앗과 다윗이 서로 다가설 때 아주 특이한 모습이 목격이 되죠. 41절 말씀을 보시면 어떤 내용이 등장하냐면 이 블레셋 사람 이 골리앗이 다윗에게로 가까이 다가올 때에 거기에 뭐가 보이냐면 골리앗을 보호하는 방패를 든 사람이 언급이 됩니다. 그렇죠? 자, 만일 골리앗이 온 세상에서 대적할 사람이 없고 그리고 그 스스로 자신을 지킬 수 있는 능력의 사람이었다면 방패가 필요했을까요? 필요하지 않았을까요? 필요하지 않았겠죠. 자, 만약에 골리앗이 자기 자신을 충분히 얼마든지 지킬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면 아마 이런 방패는 필요하지 않았거나 또 방패든 사람이 필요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분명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비록 골리앗이 다윗보다 키는 2배 정도, 몸무게는 4배 정도, 그러니까 힘은 뭐 말할 필요 없이 강했겠죠. 그러나 다윗도 골리앗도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자기 몸을 스스로 보호할 수 없는 한낱 사람일 뿐이다 하는 것을 이 장면이 보여줍니다. 다윗도 자기 몸을 스스로 보호할 수 없는 사람이고 골리앗 역시 자기 몸을 스스로 보호할 수 없기 때문에 무엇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방패가 필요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다윗은 방패를 들고 나갑니까? 방패를 들고 나가지 않습니까? 방패를 들고 나가지 않죠. 누구만? 블레셋 장수 골리앗만, 그것도 자기의 방패를 든 사람을 따로 두고 방패를 가지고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다윗에게 있어서의 방패는 무엇입니까? 네, 다윗에게 있어서의 방패는 자기 몸을 가리는 이런 물리적인 방패가 아니라 하나님이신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을 보시면 너무 재밌는 표현들이 등장해요. 왜냐하면 시편은 역사의 순서에 따라서 기록된 것이 아니라 그냥 시 한 편 한 편이 소개되고 있잖아요. 반면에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사무엘상은 역사적인 순서에 따라서 쭉 역사를 다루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사무엘상과 시편을 함께 보면 정말 풍성한 은혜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역사 속에 기반한 내용들이 그 시에 담겨 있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시에서 제일 많은 시를 쓴 사람이 누굽니까? 다윗 아닙니까? 근데 다윗이 수많은 시를 썼는데 그 다윗의 수많은 시들 가운데 가장 많이 등장하는 시어, 우리가 시를 쓸 때 시어를 사용하잖아요. 가장 많이 등장하는 시어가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의 피할 요새시고, 나의 우편의 그늘이 되시고, 또 나의 붙잡을 지팡이가 되고 막대기가 되고, 그런 표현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오늘 사무엘상 17장에서 아마 이 현장의 사건, 다윗이 평생토록 많은 일들을 경험하고 많은 어려움도 겪고 많은 승리도 거뒀습니다만, 그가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또 이스라엘의 왕으로, 비록 지금 왕의 대관식을 하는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만 본격적으로 처음으로 출발한 그 사건이 바로 골리앗과의 싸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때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 역사가 평생 결코 잊을 수 없는 믿음의 추억이고 믿음의 승리의 경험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현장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한 것입니다. 저 골리앗은 내 키보다 더 큰 방패를 들고 심지어 그 방패를 들고 오는 사람을 의지해서 나에게 나오지만 나의 방패는 무엇이에요? 하나님이시고 나의 요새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그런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철저하게 대비하고 준비한다 할지라도 여러분과 제가 모두 알고 있어요. 뭐를요? 우리는 결코 완벽하게 우리 자신의 인생을 책임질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그것을 가장 정확히 설명해 주는 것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불안과 걱정과 두려움과 염려죠. 이 가운데 여러분, 불안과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이 없다고 말하면 거짓말하는 거예요. 이 땅에 살아가는 그 누구도 그런 불안과 두려움을 갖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그 지혜가 무엇이냐면 저축도 하게 하시고 보험도 들게 하시고 연금도 들게 하셔요. 그래서 간혹 소위 자신을 굉장히 믿음 있는 사람이라고 여기는 분들 가운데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통장도 안 만들어요. 보험도 안 듭니다. 연금도 들지 않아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시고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실 텐데 내가 왜 보험을 들고 연금을 들고 또 저축을 하냐 하며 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것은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옳지 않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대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신 거예요. 만약에 그 대비할 수 있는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라면 잠언에서 개미에게 지혜를 배우라고 말씀하지 않았을 겁니다. 잠언에 등장하는 개미는 어떤 존재입니까? 나중에 겨울이 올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여름에 음식물을 부지런히 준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 개미와 베짱이에 관한 그 동화가 이 잠언의 개미의 교훈에서 모티브를 얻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또 비가 오는 날, 또 해가 뜨지 않는 날, 또 겨울, 또 우리가 언젠가는 또 일하지 못해서 전에 쌓아놓은 것을 먹어야 되는 그런 때, 이런 때를 하나님께서 잘 아시기 때문에 그때를 위해서 대비해놓고 또 저축도 하고 보험도 들고 연금도 들으라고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단 여기에서 우리가 굉장히 경계해야 할 것은 뭐냐면 그렇게 우리가 대비해놓고 준비해놓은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것이죠. 우리가 만일 그 어떤 것도 돈이든 명예든 건강이든 사회적인 지위든 무엇이든 간에 이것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고 선물이고 또 하나님께서 미래를 대비하게 하신 이러한 저축이나 보험이나 연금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사용하도록 주신 도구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그것을 하나님처럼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귀한 도구고 수단이다 라고 우리가 분명히 질서를 지운다면 그 모든 것들은 우리에게 복이 되고 또 우리에게 든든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대비책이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제 바뀌어버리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보다 그것을 더 사랑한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고 대비책이 아니고 뭐가 되는 것입니까? 우리에게 시험거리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탄은 우리를 흔들 때 항상 어떤 방식을 취하냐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눈을 돌려서 세상을 향하게 하고, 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절대적인 그 의지함을 돌려서 세상을 의지하게 하는 이런 방식을 굉장히 많이 쓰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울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던 눈을 돌려서 골리앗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 골리앗, 현실의 문제에 몰입되다 보면, 매몰되다 보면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죠. 반면에 지금 다윗은 눈앞에 버젓이 있는 골리앗을 보면서도 그의 눈은 지금 누구를 향해 있습니까? 하나님을 향해 있죠. 그러니까 문제가 문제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가 지금 뭘로 보이냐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실 그러한 현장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냐에 따라서 문제가 우리의 주인이 될 수도 있고 우리가 문제의 종이 될 수도 있으며, 또한 우리가 누구를 바라보고 누구를 의지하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다스리시고 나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의 확신이 들 수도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제가 온전히 또 끊임없이 또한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의 역사를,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것과 같은 그런 승리의 역사를 항상 경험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항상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는 말씀이 있죠. 이런 성경의 말씀들을, 성경의 사건들을 성경 안에만 가둬두거나 흘러간 과거의 일로만 생각하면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항상 우리가 말씀을 볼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을 해야죠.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는 뭘 적용할 수 있냐면, 그럼 과연 나도, 현실을 살아가는 나도 다윗처럼 골리앗을 이길 수 있을까? 라는 질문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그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로만 보면 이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 수도 없이 많이 들었잖아요. 근데 이 이야기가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되면 날마다 다른 이야기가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경험하는 문제들은 날마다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믿음의 승리를 거뒀다고 해서 오늘도 승리한다는 보장이 없는 겁니다. 왜? 오늘은 다른 문제가 내 앞에 펼쳐지고 사탄이 또 한 번 자기가 패배했다고 해서 물러서지 않거든요. 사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셔서 그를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에 던지시기 전까지는 항상 우리를 이런저런 방법으로 호시탐탐 노리면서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런 변화무쌍한 사탄의 공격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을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셨던 그러한 믿음의 도전을 우리에게 똑같이 주시지는 않습니다. 아니, 우리뿐만 아니라 성경 어디에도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경험하게 하신 것과 똑같은 상황을 경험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성경 전체에서 골리앗을 만나서 골리앗과 싸운 사람은 다윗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 다윗에게서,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에서 골리앗을 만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어떤 걸 생각해야 돼요? 다윗과 같은 믿음으로 그 어떠한 또 다른 골리앗, 또 다른 대적들, 또 다른 상황들이 펼쳐질 때에 이 골리앗만 대상으로 연구를 하면 골리앗과 다른 대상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골리앗만 대비해서 준비했기 때문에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다못해 이 스포츠 경기를 할 때에도 그 감독이 또 그 코치들이 그 경기 전에 상대방의 전력을 분석하잖아요. 그런데 이 상대방이 그것을 또 알고 이전과는 다른 패턴으로 나오면 당황하게 돼 있죠. 그러니까 사탄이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다윗과 같이 아 그래, 나를 대적하는 그러한 악한 사탄의 공격이 이 골리앗과 같을 거야 하고 골리앗을 놓고 집중적으로 분석해서 나갔는데 골리앗이 아니라 다른 장수가 나왔어요. 여기서 나온 것처럼 칼과 창과 단창으로 무장돼서 온 그러한 장수가 아니라 이번에는 활을 쏘는, 그리고 막 그 불로 불 붙인 활을 쏘는 그런 장수가 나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제 예상한 것과는 전혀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 삶에 펼쳐지는 모든 문제들을 완벽하게 전력을 탐색하고 완벽하게 대책을 마련하고 대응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앞에 펼쳐지는 모든 문제들을 완벽하게 알 수 없어요. 또 우리에게는 그런 모든 문제들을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는 지혜도 사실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모든 문제에 적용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것이 바로 오늘 다윗의 고백입니다. 자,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칼과 창과 단창으로 무장해서 나왔죠. 그러나 그가 칼과 창과 단창이 아니라 그 무엇을 가지고 온다 한들 우리가 누구를 의지하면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면 거기에서 상대방이 어떤 무기를 들고 왔든 사탄이 어떤 궤계를 품고 왔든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평안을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근거예요. 나는 약하고 부족하고 지혜롭지 못하지만 그런데 내 안에서 내 지혜로, 내 생각으로, 나의 경험으로 그 사탄과 대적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100년 이쪽 저쪽 되는 짧은 인생을 살지만 사탄은 아담과 하와 이후로 모든 인류를 다 시험해 봤는데 나 정도 되는 사람은 너무 식은 죽 먹기 아니겠어요? 하지만 사탄의 모든 궤계를 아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물리치시고 승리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고 의지한다면 우리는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를 보호하시는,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담대히, 다윗과 같이 담대히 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우리 기도하는 시간에 어떤 기도해야겠어요? 우리에 있는 그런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고해야겠죠. 그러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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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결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힘을 주시옵소서. 이렇게도 기도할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의 모든 기도의 기본은 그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내가 지혜롭게 전략을 짜고 내가 수단과 방법을 선택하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는 한 98% 정도 이미 준비가 돼 있어요. 그런데 마무리 한 2% 정도만 하나님께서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인생이 되기보다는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 아뢰고 나의 생각과 판단과는 전혀 비교할 수 없는 그 모든 지혜와 경륜으로 충만하신 하나님께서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좋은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께 구할 때에 때로는 우리가 전혀 생각하지 못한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도우실 때가 있고 우리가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도움의 손길을 주실 때도 분명히 있을 줄 믿습니다. 나의 작은 상상력, 나의 제한된 지혜를 가지고 이 문제들을 바라보고 해결하려고 하지 않고 넓고도 높고도 풍성하시고도 부요하신 하나님께 온전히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아무리 믿음이 충만했다 할지라도 그가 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지금 골리앗이 자기가 섬기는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만일 다윗이 하나님을 잘 안다 할지라도 이 블레셋의 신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명확히 알지 못했다면 그 알지 못하는 신들 때문에 막연한 두려움을 가질 수 있었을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알지만 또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도우신다는 것은 알지만, 그런데 블레셋의 신들이 혹시라도 하나님보다 더 강하면 어떨까? 이러한 두려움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다윗이 이렇게 믿음으로 나갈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참 지식을 가졌기 때문인데, 그 참 지식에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도 있지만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에 대한 지식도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 다신론과 유일신론의 차이가 여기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다신론은 뭐냐면 서로서로 신들끼리 이렇게 겨뤄보는 거예요. 내가 섬기는 신이 강하냐? 네가 섬기는 신이 강하냐? 이러면서 서로 싸우면서, 그러니까 고대의 전쟁은 사실은 나라와 나라, 군대와 군대 사이의 전쟁이기도 했지만 그 이전에 어떤 전쟁입니까? 신과 신 사이의 전쟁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전에도 보았습니다만 이 블레셋이 이스라엘을 향해서 전쟁한 다음에 승리한 다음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어디다 갖다 놓습니까? 다곤 신을 섬기는 우상 신전에 갖다 놓는 거죠. 그런데 다윗 안에는 어떠한 참 지식이 있었냐면 하나님과 블레셋의 신들을 이렇게 같은 선상에 놓고 비교하고 경쟁하고 싸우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온 세상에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고 나머지는 전부 사람의 손으로 조각하고 빚어 만든 우상일 뿐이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해서 골리앗과 싸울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냐면 우리 안에 이런 잘못된 신앙들이 있을 수 있어요. 분명히 하나님 믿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믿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을 믿으면서 동시에 무엇인가 그 믿음 못지않게 우리를 괴롭히는 불안함, 두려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결코 그 무엇도 우리가 하나님과 동일선상에서 비교되고 대조되는 것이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만일 다윗이 하나님과 블레셋의 그 신들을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해 봤다면 주저하면서 나가지 못했을 거예요. 어떤 얘기를 들었을 때 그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자신이 섬기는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를 퍼부었을 때, 내가 하나님을 알기는 아는데 내가 저 신들을 모르는데 혹시 저 신들이 하나님만큼 하나님 못지않게, 아니 하나님보다 더 강하면 어떡하지? 그래서 저 저주가 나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면 어떡하지? 하고 두려워서 발을 떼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거죠.
한 가지 예를 드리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제가 가끔 이제 성도들의 이런 부탁을 들을 때가 있어요. 이제 우리 신제주 광염교회에서는 그런 적은 없는데 예전에 제가 이제 서울 광염교회에서 사역할 때는 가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었냐면 이제 이사를 갔어요. 이사를 갔는데 이사를 가가지고 이제 이삿짐을 나르면서 이렇게 정리하면서 보는데 그 집 안에 이렇게 방문 앞에 부적이 있는 거예요. 근데 부적이 있으니까 그거를 떼고 싶은데 선뜻 자기가 못 떼는 거예요. 여기에 혹시 귀신이라도 쓰여가지고 여기에 손을 댔을 때 그 귀신이 나한테 옮겨 붙으면 어떡하나. 이제 이런 막연한 두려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그분이 그런 부탁을 하면 제가 가서 이제 기도하고 이제 그분이 또 이제 아직 연약한 믿음이잖아요. 제가 충분히 설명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이 순식간에 생기는 것은 아니니까 아직은 믿음이 연약하니까 설명도 하지만 제가 그 부적을 떼드립니다. 근데 여러분, 그 믿음은 아직 다윗이 지금 가지고 있는 성숙한 믿음이 아닌 것이죠. 어떤 믿음입니까? 하나님과 그 부적, 하나님과 귀신, 하나님과 사탄, 하나님과 샤머니즘을 지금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하면서 사실은 말로는 그렇게 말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하나님보다 그것들을 더 무서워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선뜻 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도 얼마든지 이러한 연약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 시간 다윗의 영성을 우리가 본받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믿기 까닭에 다른 그 무엇도 아무리 스스로 강하다고 말하는 그러한 신이든 장수든 세상의 세력이든 권세든 그 무엇도 하나님을 대적할 것은 없다. 오직 온 우주에 온 세상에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신이시고 나머지는 결코 하나님과 견줄 수 없는 피조물이거나 거짓된 것들이거나 상상이거나 또한 하나님께서 이미 심판하신 죄와 사망의 권세일 뿐이다 하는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담대한 믿음으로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온 세상에 하나님과 같은 신은 오직 하나님뿐이심을 이 시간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그 사탄을 하나님의 그 권세 아래 두신 것처럼 저희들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탄과 싸워 나갈 때에 반드시 승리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붙들고 나아갈 때에 이 놀라운 믿음의 역사로 승리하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위로, 교통하심이 이 시간 하나님과 같은 신은 그 어디에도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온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고 승리하게 하신다는 그 믿음으로 무장된 주님의 사랑하시는 자녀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 시간 우리가 현실의 문제들을 놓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주인이시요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승리를 이루시는 또 나의 대장이다 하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이 모든 문제들을 이겨나가는 그러한 주님의 사람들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